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시험만 주신다고 하지 않았던가. 그러므로 우리 점포에 화재로 이런 엄청난 연단이 온 것은 무슨 섭리가 있으시겠지. 나는 그동안 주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세상을 기웃거리며 거들먹거렸던 죄를 하나하나 회개하며 이전보다 더욱 주님을 사랑하며 살겠노라고 다짐하는 기도가 절로 나왔다. 대형 화재 사건 이후 나라에서는 대통령이 전국 보험회사들에게 특별 명령을 내렸다. 모든 보험회사마다 자사가 이번 화재 사건에 지급한 보험금 현황을 보고하라. 그러자 보험회사들은 앞다투어 보험금을 지급하는 일에 안간힘을 썼다. 마침 나와 거래하고 있던 안경공장 주인이 내 명의로 화재보험에 가입해둔 것이 있었다. 그때가 1977년 9월이었는데 지급받은 액수는 1,100만 원이었다. 지금의 억대에 달하는 거금이었다. 돈 뭉치를 거머쥐고 예배당으로 가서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아, 하나님, 사막에 길을 내시고 바위에서 물을 내시는 하나님은 정말 멋지십니다.